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서른한 번째 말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십오 장 일 절부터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끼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이 말씀에는 확연하게 드러나는 이 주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승리와 구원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이 심판, 이 두 가지가 중심 흐름으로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앞장 말씀에서 이 십사 장의 이 두 가지 흐름의 이 또 주제가 잘 또 기록이 되었습니다. 계시록 바로 십사 장 네, 또 십사 절부터는 종말에 있을 두 가지, 두 종류의 추수에 대한 계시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주의 백성들의 향한 주의 백성 향한 익은 곡식의 추수, 하나님께서 바로 생명책에 기록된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 구원하시는 바로 익은 곡식, 바로 익은 곡식 추수가 있고, 또, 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지는 바로 들포도주의, 들포도의 추수, 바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바로 이것이 들포도의 추수입니다. 성도에게는 익은 곡식의 추수면 바로 이 세상에는 바로 들포도의 추수, 이렇게 두, 두 종류의 추수가, 추수에 대한 말씀이 이제 기록되었습니다. 이 두 추수는 바로 일곱 번째 이런 대접 심판에서 이루어집니다. 익은 곡식의 추수가 바로 성도들의 마지막 구원의 역사로 또 성취되는 바로 공중휴거의 은혜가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바로 마지막 재앙, 바로 일곱 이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이제 마지막 재앙이 이제 임하게 이제 됩니다. 이 마지막 이 재앙, 이것은 이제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게 되면 출애굽 당시에 마지막 재앙인 이런 열 번째 이런 재앙, 바로 장자와 초태생의 이런 또 죽음, 이 재앙이 있은 후 결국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광야로 보내지 않습니까? 그와 맥을 같이 하는 것으로서 결국 이런 마지막 또 재앙을 통해서 이 적그리스도가 이제 굴복을 하게 되는 최후의 바로 재앙인 것입니다. 성도들은 바로 이 일곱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이 공중 휴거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공중 휴거라는 이 단어 보면 여러분, 이 사람이 이제 공중으로 이제 끌려 올라간다. 이게 이제 휴거지 않겠습니까? 이런 공중 휴거인데 세상 이제 지식과 또 이런 또 경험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지만, 하지만 이 성도들이 왜 이런 공중 휴거의 은혜를 입게 되는가? 여기에 성경적으로 두 가지 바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하나는 이제 일곱째 이런 또 마지막 또 재앙 또 대접 심판을 해서 이 땅이 이제 불로 이제 소멸이 이제 되는데, 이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공중 휴거를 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그 마지막 재앙을 어떻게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런 재앙에서 해방이 되어서 이런 공중 휴거의 그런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또 하나의 이유는 살아남은 이 종말의 성도들이 바로 재림하시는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도들은 지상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공중 휴거에서, 바로 공중에서 주님을 바로 영접하게 바로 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십칠 절에 이 우리 휴거에 대한 말씀이 이제 나옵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휴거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의 하르파조인데 끌어올리다 이런 또 뜻이 있습니다. 물론 이때 이 공중 이 휴거는 우리가, 우리의 몸이 부활한 신령한 몸으로 또 변화되는 그런 시기는 아직 아닙니다. 바로 살아남은 자, 예수님의 재림시 생존한 이 성도들을 바로 일컫고 있습니다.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의 주를 영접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 공중 바로 휴거의 의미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 보게 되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가, 이 절을 보게 되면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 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여러분 짐승은 적그리스도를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적그리스도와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저기 보게 되면 불이 섞인 유리 바다 같은 것이 있고, 네. 여러분 이 불이 섞인 유리 이제 바닷가, 이 바다에 불이 섞여 있다는 것은 이때, 이때 바로 이 땅에 일곱 대접 심판으로 이 땅이 활활 타오르는 그런 불의 또 심판을 이제 받게 되는데, 마치 그 활활 타오르는 모습이 유리처럼 맑은 바다에 반사되는 것처럼 표현된 것입니다. 이 공중 휴거된 이 성도들은 그것을 이제 반사된 것을 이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삼 절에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때 이제 공중 휴거된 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이제 찬양하게 됩니다. 이때 이 찬양의 모습이 삼 절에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또 어린 양의 노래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왜 모세의 노래라 표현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과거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제 홍해를 건너지 않습니까? 홍해를 이제 건너고 이스라엘을 추적했던 애굽의 이런 군사들이 다 이 바닷물에 수장되었고, 이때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면서 이때 모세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구원받은 은혜를 노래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출애굽기 십오 장에 이제 기록되었는데, 그와 같이 어린 양의 노래라, 이 땅에 이런 또 하나님의 이런 불의 또 심판으로 이 세상이 화염의 이제 불꽃으로 뒤덮이면서 거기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이 자녀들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은 또 맥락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노래라 또 어린 양의 노래라 이렇게 표현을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말씀으로 볼 때 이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홍해를 이 건너, 건너갔던 일, 인류 또 종말에 하나님께서 바로 적그리스도와 이 세상을 심판하는 과정에서 백성들을 공중으로 휴거시켜서 바로 이 심판에서 피하게 하시는 이런 또 내용 맥락, 이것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이 삼 절을 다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얼마나 여러분 감격스럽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정말 놀랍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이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일이 의롭고 참되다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전혀 불의가 없으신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최종적인 심판도 의롭게 행하시고 백성들은 그곳에서 바로 빼내셔서 공중으로 또 끌어올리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또 전능하신 은혜요 능력이요 하나님의 의로운 일이라, 이렇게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는 바로 인간의 의의 표준을 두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그런 또 표현에서 우리에게 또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본문 사 절에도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오직 주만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서 누가 두려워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이 거룩함, 하나님의 이 전능하심, 하나님의 권능, 이런 것을 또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본문 오 절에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이제 열리며, 자, 여기 보게 되면 이 하늘의 증거 장막 성전이 열렸다 이 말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증거 이 장막의 이 성전, 이 증거, 증거 장막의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또 보좌의 또 다른 이 표현입니다. 즉 증거 장막이란 지성소를 가리키는데 바로 하나님의 이 보좌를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 이제 이단들은 증거 장막의 성전이 이제 자기들이 있는 곳이다, 자기들이 거주한 곳이다, 이렇게 이제 그걸 성경을 또 오도하고 해석하여서 이 자기들의 이 처소, 자기들이 있는 곳이 증거 장막이다, 이렇게 자꾸 이제 성도들을 유혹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또 기준을 삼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또 우리 사모하는 백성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늘의 이 지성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 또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또 열어놓아 주신, 또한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또 내려지는 이런 또 지소와 같은 역할을 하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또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고 찬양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육 절에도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또 띠고, 이제 일곱 재앙, 일곱 대접을 쏟을 때 내려지는 최종적인 심판의 이 재앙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칠 절에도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이 네 생물 중에 하나, 이 네 생물 중 이 하나는 하늘의 보좌에 있는 하나의 영적 또 피조물을 대표하는 그런 또 그 역할을 이제 맞이하게 이제 되는데, 이제 일곱 천사에게 줌으로써 이제 심판이 이제 바로 마지막 재앙이 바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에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어지고 집행이 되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이 역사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이런 마지막 재앙 심판이 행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으로 서 있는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주의 백성들을 기다리시고 또 회개하고 돌아오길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게 되면 베드로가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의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는, 아니하는 자들이라. 멸망을 당하는 자들에게 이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시는데 복종치 아니하는 자들은 다 멸망을 당하고 이제 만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를 향하여 나가고 있는 예, 주의 백성들입니다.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런 요한계시록의 말씀, 이 계시를 통해서 여러분 이런 공중 휴거의 은혜와 어린 양의 이런 노래, 이 구원의 이 찬양을 우리가 늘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이 세상은 하나님의 공의를 말미암아 일곱 그 대접 마지막 심판으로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인류 역사는 이제 또 사라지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한 교회와 성도들의 승리하는 최종적인 승리의 기쁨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날을 늘 고대하고 준비하는 백성들이 꼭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크고 놀라우시며 의롭고 참된 길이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우리가 찬양하면서 우리 또한 늘 주의 말씀에 늘 사로잡혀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또 살아가고 순종하며 깨어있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이 공의와 이 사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택한 자녀들은 끝까지 하나님 사랑하시고 인내하시면서 회개하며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면서 주의 백성들이 다 주 앞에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아멘.
하지만 이런 적그리스도의 또 세력과 불순종의 세력들, 악의 무리들은 다 하나같이 이 세상의 또 불의 심판을 받는 것을 우리가 또 보았사오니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또 늘 기억하고 하나님 그 주님 오실 날을 진심으로 고대하며 우리 하나님을 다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